안녕하세요 여러분, 반달샘입니다. 여러분, 제가 요즘에 매일매일 학교를 가는데 학교가 가깝다 보니까 오히려 1분 늦을랑 말랑 지각할랑 말랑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너무너무 전동 킥보드를 갖고 싶었어요. 근데 제가 며칠 전에 생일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전동 킥보드를 선물로 받았습니다. <laughs> 예. 그래가지고 오늘은 저의 싱싱카, 싱싱이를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보통 전동 킥보드를 전킥이라고 하는데 저는 은정킥. <laughs> 네, 그래가지고 오늘 소개시켜 드리려고 제가 저희 집 근처에 공원 같은 데가 있어가지고 이쪽으로 나왔습니다. 그럼 저의 싱싱카 구경해 보시러 가보실까요? 스타트! 예! 짠! 저의 싱싱카입니다. 일단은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게 엑셀 버튼이고 왼쪽은 브레이크 버튼이에요. 여기 전원 버튼을 3초간 꾹 누르면 전원이 켜지게 됩니다. 이 전원 버튼은 전원이 켜져 있는 상태에서 한 번 더 누르면 전조등이 뜨게 돼요. 전조등 꺼두고 이 반대쪽 버튼은 모드 1단계, 2단계, 3단계까지 탈 수 있는 그런 모드를 결정하는 버튼이에요. 내려가서 짠! 그리고 여기 앞에 이 쿠션이 여기 앞바퀴에만 들어가 있어요. 근데 뒷바퀴에는 쿠션이 없어가지고 뒷바퀴는 덜컹덜컹 거리기는 합니다. 이거는 이제 킥보드를 접을 수 있는 레버라고 할까요? 이게 붙어 있어요. 아, 그리고 여러분, 이 손잡이는 접히지 않는 일체형인 제품이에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나중에 보관할 때 조금 얘를 돌려가지고 따로 보관을 하셔야 돼요. 그 점 유의하시길 바랄게요. 그러면 바로 싱싱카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타.
자, 이게 1단계. 자, 이게 1단계. 저는 10km까지 나와요. 지금 한 손으로 찍고 있어가지고 조금 흔들리더라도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자, 2단계를 풀로 달리면 저는 18km 정도 나옵니다. 생각보다 빨리 나오죠?
3단계는 저는 23km까지 나가요.
자, 마지막 3단계예요. 3단계는 저는 23km까지 나가요. 아, 24km? 최고 속도 24km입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여기 공터에서 저희 집까지 2단으로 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무시무시한 언덕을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저의 싱싱카를 타고. 정말 언덕 높은 거예요. 사실 이런 거 잘 못 올라가긴 하는데 그냥 귀엽게 봐주세요. <laughs> 반동! 3단, 3단. 야! <laughs> 이건 무반동입니다. 여러분, 저는 아슬아슬하게 성공을 했고 이제 제 남자친구 버전도 보여드릴게요. 몸무게가 많이 나갈수록 올라가기 힘들어지거든요. <laughs> 멈췄다. <laughs> 네, 여러분, 제가 이제 다 타고 저희 집 옆에 놀이터까지 타고 왔습니다. 실키로수는 한 5km? 맞지? 5km 정도 탔어요. 5km 정도 타니까 배터리는 3칸 정도 남았어요. 딱 2칸 정도 썼습니다. 그래서 저의 오늘 총평을 말해보자면 일단 장점은 첫 번째, 7.5kg 되는 가벼움. 두 번째, 가격이 너무 좋아서 가성비가 정말 깡패입니다. 세 번째는 계기판하고 라이트가 일체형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거는 정말 디자인적도 그렇고 안정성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반대로 단점을 얘기해보자면 단점 첫 번째, 배터리가 확실히 작다 보니까 성능도 그만큼 떨어지는 것 같아요. 좋은 킥보드보다는. 그래도 가성비로는 나쁘지 않다는 점. 단점 하나는 또 뭐였지? 아, 손잡이가 접히지 않는다는 단점? 세 번째는 킥보드를 반으로 접었을 때 고정이 잘 안 된다는 점인데요. 이거는 여기 이제 뭐지?
이렇게 접으면 이게 이렇게 흔들흔들 돼요. <laughs> 이게 좀 불편하다고 막 약간 좀 가지고 다닐 때 고정이 안 되니까 아 무거워. 이렇게 이렇다는 점. 이건 조금 단점인 것 같아요. 아 힘들어. 여러분 제가 이렇게 단점까지 말씀드렸는데요. 근데 제가 이제 다른 비싼 가격대 킥보드와 비교했을 때 단점이지 가격을 생각하면 다 용서가 <laughs> 되는 단점들이에요. 그만큼 저는 진짜 만족하고 있고, 그리고 제가 여자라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7.5kg도 진짜 어마무시하게 저한테는 너무 무거워요. 계단을 들고 올라갈 수는 없는 정도? 그래서 아마 더 좋은 걸 사준다 해도 저는 무거워서 못 들고 다녔을 것 같기는 해요. 여튼 저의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이고 많이 부족했을 텐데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럼 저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나가시기 전에 구독 한번, 좋아요 한번, 댓글 많이 많이 적어주세요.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여러분 설마 10만원대 킥보드 가지고 100만원대 킥보드랑 비교하는 그런 못된 사람은 없겠죠? 내 싱싱카 무시하지 마! <laughs> 그럼 정말 안녕!